12와 네모, 12와 네모의 최소 공배수와 다시 그 네모와 16의 최소 공배수가 같답니다. 같대요. 그러면 결국 같은 그 최소 공배수는 12의 인수도 갖고 있고 16의 인수도 갖고 있어야 되는데 16은 2가 4개 있고 12는 2가 2개 있고 3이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어떻다? 2가 4개 있고 3이 하나 있는 것의 배수여야 된다. 얘네 둘을 그러면 결국 이 네모는 이게 48이잖아요. 네모가 48의 배수가 돼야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그 최소 공배수가 바로 네모인 거죠. 얘네들의 공배수와 얘네들의 공배수가 같다라는 것은 결국 가운데 낀 애가 이 네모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 네모가 12와 16의 최소 공배수가 되어야 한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모는 2의 4승 곱하기 3의 배수로서 그게 하나만 있어도 되고요. 이제 좀 계산하기 편하게끔 그게 두 개 곱해졌어도 되고 최대 10개까지 되죠. 왜냐면 여기서 다시 한번 48 더해지면 500이 넘어가니까 여기 지금 500 넘어가지 말라고 그랬죠. 지금 500보다 작다. 그래서 10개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숫자가 요 같은 숫자인데 12의 배수다. 12의 배수라는 얘기는 4의 배수면서 3의 배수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4의 배수니까 제가 이 부분을 딱 떼낼게요. 이 부분을 딱 떼내면 떼낸 부분 동그라미 친 거에다가 뒤에 숫자가 두 개 있는데 그 뒤에 숫자가 두 개 있으니까 100을 뽑아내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4 있죠. 이거는 4의 배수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4의 배수니까 여기가 4의 배수가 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1의 자리가 4인 것 중에서 4의 배수 나오는 게 뭐가 있냐면 뭐 4가 있고 이제 2씩 증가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3의 배수니까 자릿수의 합이 3의 배수가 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때 앞에 보니까 이거를 이제 표시를 뭐로 할까? 같은 기호니까 뭐 기호를 뭐 세모라고 쓸게요. 세모, 세모, 세모다. 그러면 8, 3, 7, 1, 4까지 한 다음에 이게 얼마냐면 이게 얼마죠? 이게 이게 23입니다. 자, 23에다가 0, 0 더해가지고 3 배수 안 되죠. 자, 그럼 여기가 이제 2가 증가했어요. 그러면 2가 증가했으니까 정확히 말하면 여기가 2, 그러니까 여기도 2, 여기도 2. 그러니까 실제로는 4씩 증가하는 겁니다. 그 위에 있는 숫자에다가 2, 2, 4, 27은 3배수 되네요. 그래서 2 가능하다. 자, 사실 4씩 증가하기 때문에 잘 보면 여기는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였을 겁니다. 그 다음에 4씩 증가한다는 건 실제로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씩 증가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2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1씩 증가하니까 3, 다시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3. 따라서 답은 2와 8이에요. 2와 8. 자, 확인해 볼게요. 실제로도 4면은 2일 때보다 2 더 증가했고 또 2 더 증가했으니까 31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30, 나머지가 1 맞죠? 그 다음 또 2씩 증가해서 35면은 나머지가 2 맞잖아요. 또 2씩 증가하면은 39가 되면서 3배수 되죠. 따라서 2와 8일 때, 2와 8일 때 가능하다. 다음 식이 6의 배수인지를 판별하라는 얘기는 6이라는 것이 2의 배수면서 3의 배수니까 2의 배수가 되려면 1의 자리, 그러니까 다음 수에 1의 자리가 6이므로 2의 배수이다. 첫 번째 됐고요. 두 번째는 자릿수의 합으로서 자릿수의 합이 지금 쭉 다 더하면 얼마죠? 자릿수들을 하면 1부터 9까지 다 돼 있죠. 1부터 9까지. 자, 이거를 계산할 수도 있겠지만 9를 거꾸로 두고 거꾸로 두면은 마지막에 숫자 1이 될 텐데 결국 10이 몇 번 있죠? 10, 10, 12, 9번. 두 번 계산됐으니까 결국 45. 그래서 자릿수의 합이 45이므로 45는 3의 배수잖아요. 그래서 1의 자리로 2의 배수, 자릿수의 합으로 3의 배수인 것을 증명했으니까 6의 배수다. 이러면 끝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좀 설명하려면은 이제 얘기들을 좀 깔아줘야 되는데요. 우리 한번 이렇게 봅시다. 10이라는 건 11로 나누면 11로 표현했다. 11로 표현하는 거예요. 나눠주는 식으로. 자, 그럼 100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11 곱하기 10 빼기 1 더하기 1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공이 하나 있으면 빼기 1이고요. 공이 두 개 있으면 더하기 1이더라. 좀만 더 해볼까요? 1000은 11에다가 10은 100 빼기 10 더하기 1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게 얼마죠 그러면? 어떻게 이해하는 거냐면 1100에서 110을 빼고 다시 11을 더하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110, 11, 1 빼야 되는 거죠. 만이면 마찬가지입니다. 1110 빼기 1 더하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보면 어차피 55로 나눠 떨어진다라는 것은 55라는 것이 5 곱하기 11이니까 5의 배수가 돼야 돼요. 그래서 니은은 0 아니면 5일 텐데 이건 이제 쉽게 잡을 수 있는데 이 11의 배수가 문제죠. 그래서 이거를 좀 이용해 주면, 저것을 좀 이용해 주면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 니은은 좀 볼 필요가 없고 이런 식이 되잖아요. 니은 더하기 1 곱하기 10, 그쵸? 그 다음에 7 곱하기 100, 그 다음에 9 곱하기 1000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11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제 10을 11 빼기 1 그러면 1을 빼야 됩니다. 근데 100은 이제 11 곱하기 한 다음에 더하기 1 이런 식이 되니까 뭐 이 구체적인 숫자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계산을 할 때 여기 보면 요 10의 자리에서는 1을 빼더라. 그 다음에 그럼 9도 마찬가지로 1을 뺄 거예요. 여기 뺄 겁니다. 여기 뺄 거고, 그 다음에 7 같은 애는 1을, 그러니까 7을 더할 거예요. 그래서 11의 배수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짝수 번째 항들, 정확히 표현해 볼까요? 짝수 번째 항들, 그러니까 홀수 번째 항들이 누군가 봅시다. 하나, 둘, 7 같은 애 있죠. 7. 홀수 번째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니은도 실제로 더하는 것처럼. 그래서 11의 배수 판정법은 이거는 지금 초등학교 수학에서는 설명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선행을 좀 해줘야 되는데 선행을 안 할 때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선행을 안 한 상태에서는 10의 자리는 짝수 번째, 그 다음에 여기다 100, 이거 7 같은 애, 그러니까 700이죠. 700 요 자리, 여기는 홀수 번째.
홀수 번째 자리들의 합에서 짝수 번째 자리들의 합을 빼서 그게 11의 배수가 되는지를 확인해 줘야 됩니다. 그렇게 확인해 줘야 돼요. 홀수 번째라는 건 이런 1의 자리, 그 다음에 100의 자리, 100의 자리, 100의 자리. 그 다음에 짝수 번째라는 것은 이렇게 1, 그 다음에 뭐 9, 1000의 자리 같은 애들. 이런 애들은 짝수 번째입니다. 그렇죠? 짝수 번째죠. 두 번째, 네 번째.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정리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제 계산해 보면 홀수 번째는 니은이 있고요. 그 다음에 7이 있고, 그 다음에 8이 있죠. 그 다음에 짝수 번째는 1이 있고, 그 다음에 9가 있고, 그 다음에 기역이 있네요. 이걸 계산을 해서 이게 11의 배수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니은이, 아, 니은 맞나요? 니은이야, 기역이야? 니은인가 기역인가? 그래서 니은 1의 자리잖아요. 얘가 5가 됐는데 그럼 10에서 뭘 빼가지고 11이 될 수는 없죠. 그래서 니은은 0이 돼야 되고, 그때 기역이 5가 돼서 11 곱하기 0, 그래서 5 더하기 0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문제를 보면 72개, 한 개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 가격에다 71을 곱했을 때 이 숫자가 된다는 얘기죠. 이걸 한번 손으로 써봐야 됩니다. 손으로 써서 네모 3, 9, 2, 세모 4 원이 72개의 물건들로 72개의 물건들로 나눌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결국 이 숫자는 8, 9, 72, 8의 배수면서 9의 배수라는 얘기인데, 그럼 제가 이렇게 커트를 한 것은 네모 3, 9 곱하기 뒤에 숫자가 3개 있죠. 그리고 2, 세모 4. 왜 이렇게 3개로 나눴냐면 얘는 2 곱하기 5가 3번 곱해진, 즉 얘가 8 곱하기 125라서 8의 배수라서 그렇습니다. 그럼 얘가 8의 배수가 될 수 있으면 되잖아요. 8의 배수가 될 수 있으면 되는데, 다시 얘는 200 더하기 네모 4. 그러면 200은 또 8의 배수죠. 8, 2, 16, 8, 5, 40. 그러니까 얘가 8의 배수가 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가능한 세모는 6이 있죠. 그 다음 이제 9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자릿수의 합이 9의 배수가 돼야 되고, 그러면 네모에다가 3과 9와 2와 6과 4 다 더한 이 값이 얼마냐면은 24인데 얘가 9의 배수가 되려면 네모는 3이 돼야죠. 네모는 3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주어진 숫자는 3, 3, 9, 2, 6, 4이고 이거를 72로 나누면 답이 나올 거예요. 나눠보시면 정확하게 5000보다 작은 숫자로 표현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